소변 거품의 사형선고, 당신의 신장이 멈추는 소리, 10분 관찰이 100세 인생을 결정한다. 매일 밤 화장실을 들락거리며 잠을 설치는 것, 나이가 들어서 겪는 당연한 일이라고 스스로를 위로하고 계시나요? 혹시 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퉁퉁 부은 자신의 얼굴을 보며 잠을 못 자서 그렇겠지 라고 생각하진 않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부디 채널을 고정하십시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신장이 보내는 마지막 생존 신호이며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는다면 결국 평생 투석이라는 차가운 운명을 받아들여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가장 절박한 이유가 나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변기 속 거품을 무시하는 그 안일함이 수십 년의 건강한 삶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저는 과장이 아닌 35년간의 의사 생활에서 목격한 가장 잔인한 사실을 바탕으로 경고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내과 신장질환 분야를 35년간 연구하고 수많은 환자의 신장을 되살려온 전문가 최영호입니다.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수많은 환자들이 너무 늦게 찾아와 후회의 눈물을 흘릴 때 저는 그들을 도울 수 없다는 무력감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조기 발견은 곧 생명 연장이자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들 곁에서 고통 없이 평온하게 노년을 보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저의 철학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침묵의 장기가 보내는 유일하고 명확한 경고 신호를 해독하는 비밀을 알게 되어 고통스러운 만성질환에서 벗어나 활력 넘치는 100세 인생의 문을 열게 되는 놀라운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가장 깊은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작은 지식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수십 년의 삶을 혈액투석실이 아닌 여행지의 푸른 바닷가에서 보낼 수 있도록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여러분, 신장은 위장처럼 날카로운 통증을 만들지 않습니다. 신장은 심장처럼 극도의 압박감으로 경고하지도 않습니다. 신장은 그저 속삭입니다. 부드럽고 조용하지만 그 속삭임은 파국을 예고하는 사형 선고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가장 분명한 속삭임이 바로 소변의 거품입니다. 그럼 어떤 거품이 생명이고 어떤 거품이 죽음을 예고할까요? 제가 35년 동안 수많은 환자에게 가르쳐드렸고 그들의 삶을 되돌린 아침 10분 소변 지연 관찰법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방법은 기계도 돈도 의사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여러분의 두 눈과 10분의 인내심만 있으면 됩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매일 아침 첫 소변을 보십시오. 그리고 물을 내리지 마시고 시계나 타이머를 보며 딱 10분만 기다려주세요. 이 10분의 침묵이 여러분의 신장 상태에 대한 가장 솔직한 성적표를 보여줄 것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10분 후 변기를 다시 관찰하십시오. 처음에 수면 위를 덮었던 거품들이 10분이 되기 전에 대부분 사라지고 변기물이 잔잔하게 가라앉았다면 안심해도 좋습니다. 이것은 소변 줄기가 강했거나 수분이 일시적으로 부족해 소변 농도가 짙어진 무해한 거품입니다. 이는 살아있는 신장의 증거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10분이 지나도 마치 비누나 맥주 거품처럼 자잘하고 끈적한 거품들이 변기 가장자리나 수면에 끈질기게 달라붙어 사라지지 않는다면 부디 여러분의 신장이 위험한 경사로를 굴러내려가고 있다는 마지막 경고로 받아들이십시오. 이 죽은 거품의 정체는 바로 단백질입니다. 신장의 필터막이 손상되어 단백질이 혈액 속에 남아있지 못하고 소변으로 새어나오는 현상, 즉 단백뇨가 진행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신장은 혈액 속의 단백질을 100% 걸러내야 합니다. 하지만 고혈압, 당뇨병, 흡연, 과도한 약물 복용, 염분 폭탄 같은 나쁜 습관들이 이 섬세한 필터에 미세한 균열을 뚫기 시작하면 가장 귀한 영양소인 단백질이 마치 깨진 물통처럼 하수구로 흘러나오게 됩니다. 이것이 거품을 만들고 이 거품이 사라지지 않는 것은 단백질의 끈적한 표면 장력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작은 거품을 무시하고 6개월, 1년을 보낸 환자들은 결국 온몸이 퉁퉁 붓고 숨이 차고 피부가 가려운 상태로 응급실에 실려와 평생 투석을 시작하게 됩니다. 단지 10분만 관찰했다면 막을 수 있었던 비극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죽은 거품이 단백뇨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럼 신장 내부에서는 어떤 조용한 파괴가 일어나고 있을까요? 신장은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도 쉬지 않고 일하는 24시간 정수공장입니다. 신장 속에는 네프론이라는 100만 개 이상의 미세한 실타래 필터가 있습니다. 이 필터의 역할은 오직 하나, 피를 깨끗하게 걸러내는 것입니다. 독소는 버리고 단백질, 전해질, 혈구 같은 좋은 것은 완벽하게 잡아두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고혈압, 당뇨병, 흡연, 과도한 약물 복용, 염분 폭탄 같은 나쁜 습관들이 이 섬세한 필터에 미세한 균열을 뚫기 시작합니다. 마치 실크 스타킹에 오리 풀리듯 작은 균열이 시작되는 것이죠. 이 균열을 통해 단백질이 새어나오는 현상이 바로 단백뇨이며 이는 신장이 보내는 도와달라는 간절한 비럼입니다. 이 비럼이 가장 무서운 이유는 신장이 기능의 50% 이상을 잃을 때까지 아무런 통증을 느끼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신장은 침묵합니다. 여러분이 피곤함을 느끼거나 다리가 조금 붓는 정도의 사소한 신호만 보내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나이 탓으로 돌립니다.
제가 경험했던 수많은 사례 중 특히 62세 김철수 씨의 이야기는 이 침묵의 위험성을 가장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김철수 씨는 62세의 택시기사였습니다. 그는 5년 전부터 아침 소변에 거품이 났지만 늘 담배를 많이 펴서 그렇지, 혹은 커피를 너무 마셔서 소변 줄기가 센가 보다 라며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그의 직업상 불규칙한 수면, 잦은 야식, 짠 국물은 피할 수 없는 일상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50대 초반부터 고혈압 약을 복용하고 있었지만 혈압 관리에 소홀했고 의사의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3년 전 그는 아침마다 발목이 코끼리 다리처럼 둥둥 부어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밤에는 화장실을 4번씩 가야 했고 그럴 때마다 온몸이 천근만근이라 다시 잠들기 어려웠습니다. 그는 택시 운전을 하면서도 수시로 졸음을 느꼈고 손발이 차가워지고 저릿저릿한 감각이 심해졌습니다. 그는 병원을 찾았지만 이미 신장 기능은 정상의 40% 수준으로 떨어진 만성신부전 3단계 후반이었습니다. 의사는 단백뇨가 심각합니다. 신장 기능이 더 악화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김철수 씨는 당장 아픈 곳도 없는데 라며 약 복용과 식단 조절을 대충대충 했습니다. 특히 싱겁게 먹으라는 조언은 그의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국물에 고춧가루와 소금을 더 넣어 드셨고 담배도 끊지 못했습니다. 1년 전 김철수 씨는 극심한 피로와 함께 호흡곤란을 느끼며 다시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의 피부는 이미 짙은 갈색으로 변해 있었고 입에서는 암모니아 냄새 같은 불쾌한 냄새가 났습니다. 그의 눈은 심각한 빈혈로 인해 혈색이 없었고 온몸에 쌓인 독소 때문에 피부가 너무 가려워 밤새도록 긁은 상처들이 가득했습니다. 진료실에서 저는 김철수 씨, 신장이 거의 멈췄습니다. 당장 투석을 시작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합니다. 라고 무거운 말을 꺼내야 했습니다. 김 씨는 그 말을 듣자마자 의자에 기대어 공포에 질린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는 제가 3년 전에 의사 선생님 말을 들었더라면 이라며 흐느꼈고 그의 얼굴을 타고 흘러내리는 눈물은 독소 때문에 가려웠던 피부의 열감을 식혀주지 못했습니다.
결국 김철수 씨는 주 3회 4시간씩 투석실 침대에 누워야 있습니다. 그는 투석을 받을 때마다 온몸의 피가 기계를 통과하는 섬뜩한 감각과 투석 후 몰려오는 극한의 탈진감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그의 삶은 완전히 병원 중심으로 쪼그라들었고 사랑하는 가족들과의 여행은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그의 45번째 생일은 투석실에서 흐느끼는 소리와 함께 찾아왔습니다. 이 사례는 신장의 침묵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줍니다. 신장은 아프다고 소리치지 않지만 소변의 거품, 만성적인 피로, 부종이라는 작은 신호들을 통해 끊임없이 비명을 지릅니다. 그 비명을 무시한 대가는 투석이라는 잔인한 현실로 돌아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김철수 씨처럼 투석이라는 운명을 피하고 싶다면 오늘 당장 일상 속 세 가지 함정을 피해야 합니다. 이 함정들은 신장을 조용히 그리고 빠르게 파괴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첫 번째 함정은 나트륨 폭탄과 가공식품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제 친형의 사례를 통해 가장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제 형은 식당을 운영했는데 손님들의 입맛을 맞추느라 늘 짠맛에 익숙했습니다. 그는 50대 초반의 힘이 고혈압과 심장비대를 진단받았습니다. 형은 나는 체력이 좋다며 의사의 경고를 무시하고 여전히 짠 음식을 즐겼습니다. 그의 신장은 쉴 틈 없이 과부하 상태였습니다. 결국 그는 50대 후반에 극심한 심부전과 신장 기능 악화가 동시에 진행되어 고통받았습니다. 형이 병원에서 숨이 차서 가쁘게 누워있을 때 저는 진작에 소금통을 치워버릴 걸 하는 후회와 회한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과도한 나트륨은 혈관 속 수분을 끌어들여 혈압을 미친 듯이 높여 신장 필터막을 찢어버립니다. 라면 한 봉지, 국물 한 그릇 속에 숨겨진 나트륨은 여러분의 신장이 하루 종일 쉬지 못하게 만드는 가혹한 채찍입니다. 두 번째 함정, 물을 잘못 마시는 습관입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물을 마시는 것 자체에 집중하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마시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한두 시간 안에 차가운 물 2, 3리터를 한꺼번에 들이키면 신장은 갑자기 불어난 물을 처리하기 위해 비상 모드로 작동합니다. 이는 신장 필터에 엄청난 압력 충격을 가해 손상을 유발합니다.
물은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온도로 하루 종일 20에서 30번에 걸쳐 조금씩 나누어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 함정, 단백질 과잉 섭취, 특히 잘못된 단백질 집착입니다. 붉은 고기 위주의 단백질은 소화 과정에서 요산을 비롯한 신장 독소를 다량 발생시킵니다. 신장이 이미 약한 분에게는 독약과 같습니다. 체중 1kg당 0.8g의 단백질 섭취량을 철저히 지키고 붉은 고기 대신 콩, 두부, 흰살 생선, 계란 등 요산 생성이 적고 소화 부담이 낮은 단백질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것은 신장에게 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가장 중요한 실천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절망하지 마십시오. 이미 신장 기능이 저하되기 시작했더라도 여러분의 부엌에는 신장을 되살릴 수 있는 천연의 묘약이 숨어 있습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에게 처방했던 신장 회춘 주스 레시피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주재료는 여름마다 버려지는 수박의 흰 껍질입니다. 시트룰린의 기적적인 효능은 수박의 흰 껍질에는 시트룰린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풍선처럼 확장시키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마치 막힌 하수관의 압력을 낮추듯 고혈압이나 당뇨로 인해 신장 필터에 가해지는 높은 압력을 극적으로 낮춰줍니다. 압력이 낮아지면 필터막이 찢어지는 속도가 줄어들어 단백뇨 발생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체리 줄기의 항염 효과. 여기에 체리 줄기를 함께 사용하십시오. 체리 줄기는 신장이 끊임없이 독소를 거르느라 발생하는 만성적인 염증을 낮추고 신장 세포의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천연 소염제 역할을 합니다. 녹색 겉껍질 제거된 수박의 흰 껍질과 씨를 뺀 체리 15, 20알을 따뜻한 물과 함께 믹서에 곱게 갈아 매일 아침 공복에 마십시오. 7일 연속으로 실천하면 소변의 거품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몸의 부종이 빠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주스 외에도 신장 건강을 위한 4가지 숨겨진 보물을 공개합니다. 이것들은 값싸고 흔하지만 신장에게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사과 껍질 속 펙틴은 혈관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을 자석처럼 흡착하여 배출시킵니다. 혈관이 깨끗해지면 신장으로 가는 혈류가 맑아지고 신장이 할 일이 줄어들어 부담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이제 사과를 씻어 껍질째 드십시오.
크랜베리의 활성 성분은 세균이 요로 점막에 끈적하게 달라붙는 것을 막아 신우신염 같은 노년층의 위험한 감염을 예방하는 최전선의 방어선입니다. 반드시 설탕 무첨가 원액을 물에 희석해서 드십시오. 생양파를 먹으면 혈압이 안정되고 혈관벽이 유연해지며 탄력성이 높아집니다. 신장이 혈압의 공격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특유의 매운 냄새가 싫더라도 신장을 위해 매일 소량이라도 생으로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당근 속 베타카로틴은 신장세포를 노화시키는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막을 보호하는 강력한 방패입니다. 신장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될 때 신장 전체의 기능도 오래도록 지속됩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야간뇨는 단순한 수면 방해가 아니라 심혈관 질환과 치매 위험을 높이는 만성 스트레스 요인입니다. 잠이 조각나면 신장은 밤새 쉬지 못하고 이는 신장 기능의 악화로 직결됩니다. 야간뇨의 숨겨진 원리, 낮 동안 중력 때문에 다리 아래에 고여있던 수분과 체액이 잠자리에 들면서 몸이 수평이 되는 순간 신장으로 역류합니다. 신장은 갑자기 늘어난 수분을 처리하느라 밤새도록 일하게 되고 이것이 여러분을 여러 번 깨우는 야간뇨를 만듭니다. 제가 만났던 78세 김미숙 할머니는 10년 동안 야간뇨 때문에 하루에 두세 시간밖에 못 주무셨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수척하고 눈밑이 검었으며 늘 비틀거릴 정도로 어지러움을 호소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5분 발목 펌프 운동을 처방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침대에 편안하게 누워 발을 머리 쪽으로 브레이크 밟듯이 끝까지 당겼다가 엑셀 밟듯이 앞으로 쭉 뻗는 동작을 단 5분 동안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종아리와 발목 근육을 활성화시켜 다리에 고여있던 수분과 노폐물을 잠들기 전에 신장과 신장으로 강제로 펌프질해서 보냅니다. 신장은 잠들기 전에 이 여분의 수분을 배출하여 밤새 부담 없이 쉴 수 있게 됩니다. 4주 후 김할머니는 저에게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어젯밤에 10년 만에 처음으로 새벽 5시까지 한 번도 안 깨고 잤어요. 이렇게 푹 잡은 게 꿈만 같아요. 그녀의 얼굴에 혈색이 돌기 시작했고 만성적인 어지럼증도 사라졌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신장은 생명의 뿌리이자 전신 건강의 지휘관. 신장을 돌보는 것은 단순히 소변을 잘 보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생명의 뿌리이며 수명, 심장, 뇌 기능까지 모두 지휘합니다. 신장이 약해지면 빈혈이 옵니다. 신장은 적혈구 생성을 자극하는 호르몬을 만드는데 기능이 떨어지면 이 호르몬 생산이 줄어들어 몸이 늘 피곤하고 어지럽고 온몸의 산소 공급이 부족해집니다. 더 위험한 것은 심혈관 합병증입니다. 신장이 혈압을 조절 못하면 혈압이 폭등하고 심장은 과도한 압력에 맞서 싸우느라 결국 지쳐 쓰러집니다. 이것이 바로 신장 환자들이 신장 질환 자체보다 뇌졸중, 심근경색, 부정맥으로 사망하는 이유입니다. 뿌리가 썩으면 나무 전체가 무너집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식단, 운동, 약물 치료 외에 제가 35년간의 의사 생활에서 발견한 가장 강력하고 보이지 않는 처방전이 있습니다. 바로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만성적인 걱정, 분노, 끊임없는 불평은 우리 몸의 혈관에 독극물을 주입하는 행위와 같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은 혈압을 미친 듯이 올리고 혈관을 수축시키며 신장 필터에 가장 극심한 스트레스를 주는 코르티솔 호르몬을 분비시킵니다. 여러분이 걱정하는 순간 신장은 조용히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진심으로 감사함을 느낄 때 뇌에서는 평온함과 안정감을 주는 세로토닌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혈압을 낮추며 혈액순환을 부드럽게 개선하여 신장이 압박감에서 해소되도록 도와줍니다. 하버드 연구 결과는 이미 감사함이 심혈관 질환 위험을 현저히 낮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80대 초반의 김종태 할아버지에게서 배웠습니다. 그는 이미 신장 기능이 많이 저하된 상태였지만 매번 진료실에 들어올 때마다 의사 선생님, 오늘 아침에 해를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는 작은 식사 한 끼, 편안한 잠 한숨에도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그는 같은 병을 앓던 다른 환자들보다 훨씬 더 오래 합병증 없이 평온하게 사셨습니다. 그의 평온한 마음이 신장의 기능을 지켜준 것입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 소변을 보실 때 변기에 남아있는 거품의 유무만 보지 마세요. 내 신장아, 어제도 밤새도록 나를 위해 피를 걸러주어 고맙다. 오늘 하루도 너와 함께 건강하게 살자.
아주 간단한 이 감사의 속삭임은 여러분의 뇌와 심장에 긍정적인 치유 신호를 보내고 신장의 부담을 덜어줄 것입니다. 감사하는 심장이 건강한 신장을 키웁니다. 평온한 마음은 어떤 비싼 약보다 강력한 보이지 않는 처방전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의 길고 깊은 여정이 끝이 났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신장의 가장 잔인한 비밀부터 부엌에서 찾은 기적까지 모두 공유했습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는 여전히 내일부터 해야지라고 망설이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신장 건강에 내일이란 없습니다. 투석은 단 한순간의 결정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핵심 포인트 세 줄 요약은 아침 소변 거품이 10분 후에도 남아있다면 신장 필터가 찢어지는 단백뇨가 진행 중이라는 적색 경보입니다. 무시하면 평생 투석입니다. 수박 흰 껍질, 사과 껍질, 무가당 크랜베리를 통해 신장의 압력을 낮추고 염증을 제거하여 신장 회춘을 시작하십시오. 잠들기 전 5분 발목 펌프 운동은 다리에 고인 수분을 제거하여 신장에게 휴식을 주고 여러분에게 평온한 숙면을 선물할 것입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지금 이 영상을 끄자마자 소금통을 치우고 내일 아침 따뜻한 물 한 모금부터 시작하십시오. 인스턴트 식품, 짠 국물을 피하고 흰살 생선으로 식단을 바꾸십시오. 그리고 이 정보를 혼자만 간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배우자, 부모님, 형제 자매 중 누군가가 지금 이 순간에도 거품 소변을 보고 있지만 그것이 생명을 위협하는 경보라는 것을 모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그들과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가 투석실의 차가운 운명을 피하게 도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저와 함께 아주 간단하면서도 의미 있는 다짐 한 줄을 댓글란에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예를 들어 오늘부터 아침 10분 소변을 확인하겠습니다. 또는 오늘 저녁부터 소금 섭취를 30% 줄이겠습니다. 와 같이요. 이것은 제가 알기 위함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에게 나는 이제 더 주도적이고 건강한 삶을 살겠다고 엄숙하게 약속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셔야 앞으로 여러분이 더 깊고 친근하며 실질적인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구독하는 순간 그것은 여러분 자신에게 나는 깨어있는 삶을 살며 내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겠다고 굳게 맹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간을 늦출 수는 없지만 남은 인생을 걱정 없이 자립적으로 사랑하는 가족들 곁에서 평온하게 살지는 전적으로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귀 기울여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신장을 항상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여 노화를 역행하는 더 심층적인 방법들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